미래로 나아가는 금오공대의 힘. Keep it up. KIT 금오공대가 널 응원하니까. 어떻게? 지금부터 보여줄게. 전 세계로 나아가 소통하고 창의적으로 도전하고 함께 성장하는 KIT. 더 나은 내일을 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KIT. 그래서 멈추지 말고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하고 싶은 것을 계속해봐. 미래를 선도하는 케이아이티와 함께. KIT 국립금오공과대학교. 미래를 향한 금오공대의 윙! 전자산업의 발상지인 구미에서 뿌리를 내린 금오공대는 시작부터 남달랐지. 과감한 도전과 현장형 실용 연구를 중시하며 미래공학으로 지역 발전을 이끌고 우리나라를 견인한 금오의 인재상을 널리 전파해 세계에서도 능력을 쭉 펼치고 있어. 그 속에서 국가 미래 산업을 이끌 금오인이 탄생하는 건 아주 당연한 일이지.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며 국가 첨단 산업의 내일을 선도하고 마침내 신세계를 여는 무한한 도전과 뜨거운 열정. KIT 금오공대에서 이제 네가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거야. 세상을 움직이는 윙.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시도로 혁신해서 변화를 이끄는 모습 또한 미래형 공학 교육으로 세상을 밝히는 금오공대의 영향력 아니겠어? 거침없이 변화하는 소용돌이 속에서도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키운 금오공대인은 자신의 목표에 한계를 두지 않고 두려움 없이 더 큰 가능성을 향해 과감하게 도전하는 중. 자, 준비됐어? 인공지능, 반도체, 배터리, 모빌리티, 디스플레이 등 핵심 미래 산업으로 지역사회의 변화를 주도하고 새로운 세상을 움직이는 혁신적 연구. 과거의 틀에서 벗어나 문제를 탐구하고 몰두하면 나만의 전문성이 생기고 세상을 변화시킬 영향력이 네 안에 자리 잡을 거야. 그렇게 KIT, 금오공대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힘을 키우는 거지.
글로벌 아이콘으로 윙! 기술혁명 속에서 새로운 가치관을 만들어내야 하는 시기. 하지만 대세는 편한 기술이 아닌 인간을 감동시키는 기술이라고 하잖아. 이미 금오공대인은 서로 다른 분야를 아우르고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공학도로 나만의 경쟁력을 무한대로 확장시키고 있어. 순수한 몰입도, 엉뚱한 도전도, 무모한 시도도 여기선 다 공부야. 유독 금오공대에서 통섭과 소통, 창의, 도전, 협업 역량을 모두 갖춘 인재. 인문, 예술, 공학의 범주를 넘나들고 공부와 쉼의 경계를 허물며 남들과 다른 KIT, 금오공대만의 독창적인 영역을 만들어가는 거지. 금오공대가 널 위해 윙! 그럼 이제 너의 무한한 가능성에 금오공대가 좀 더 날개를 달아줄게. 맞춤형 경력 개발로 취업까지 아낌없이 지원하는 금오공대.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디어도 현실이 될 수 있어. 다른 문화에서 좀 더 성장하고 싶다면 해외 학생들과 함께 교류해보는 건 어때? 미래의 산업을 이끌고 지역 기업을 견인하는 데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판도 마련되어 있지. 그래서 우리는 학교를 넘어 세상이 놀랄 능력을 keep it up! 미래를 뒤흔들 영향력을 keep it up! KIT 금오공대에서 가능성을 계속 펼쳐가면 돼. 한 발 앞선 남다른 스케일로 현재를 넘어 내일을 선도하고 미래공학을 이끄는 금오공대. 이제 내 차례야. 꿈을 이루고 싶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넌 그냥 keep it up. KIT 국립금오공과대학교.